안녕하세요. 전자과 과사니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인터뷰를 하고 싶은데 시간 괜찮으신가요?
네, 좋습니다. <laughs>
혹시 학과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경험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
이번 학기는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강의를 많이 했었는데 중간중간 대면 강의를 하면서 못 봤던 동기들과 웃으면서 수업을 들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.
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자주 만날 수가 없었죠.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질문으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얻어가는 것이 있으신가요?
아무래도 친구들이 제일 큰 것 같고요. 전자, 전기, 통신 쪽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군요. 세 번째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. 전자과에 오기 전 신입생분들에게 알려줄 꿀팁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전자과로 오셨다면 자격증을 준비해두라고 하고 싶네요. 전자과는 전자, 전기, 통신 쪽으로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어서 알아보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.
네 번째 질문입니다. 들어보신 강의 중 가장 인상 깊었던 강의는 어떤 강의였나요? 후기도 궁금합니다.
아무래도 장인갑 교수님의 회로이론 수업인 것 같아요. 제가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와서 수학이나 계산 쪽이 정말 약했는데 교수님 강의를 듣고 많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 전자과를 추천하신다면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?
전자과는 아무래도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기회도 많고 취업률도 보장된다는 점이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성의 있는 답변 정말 감사드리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몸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